우리 삶 깊숙이 자리 잡은 현대문화의 근간 디지털. 현실과는 또 다른 세상, 온라인에서 살아가는 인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인터넷 플랫폼. 점차 방대해지는 데이터로 발생되는 디지털 쓰나미 쇼크.
근데 제가 올렸던 뭐 사소한 정보라도 제가 모르는 다른 사람이 그걸 수집해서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사실 꺼리껴지는 게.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리트윗을 많이 해서 그게 파장이 돼서 뭐 일이 커졌을 때 원 글을 지우거나 쓴 글을 바로바로 지우는.
인터넷이나 SNS에 오래전에 올려둔 글과 사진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이른바 잊혀질 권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상대방이 글을 읽으면 10초 뒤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등의
최근 이 디지털 기억을 지우는 기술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디지털 생태계의 최신 이슈, 유럽발 IT 트렌드, 잊혀질 권리. 인터넷상의 개인 흔적을 지우는 단편적 개념에서 보다 진일보한 새로운 디지털 패러다임, 디지털 소멸.
디지털 저장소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전문가들 의견을 빌리면 한 299억 달러 정도 예상을 하는데요.
이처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디지털 소멸을 탄생시킨 송명빈.
디지털과 인터넷은 대단히 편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편리함 뒤에 숨겨져 있는 커다란 디지털 재앙에 대해서 보고 있지 못하는 듯합니다. 이제 잊혀질 권리라는 것이 문제로 떠올랐는데요. 이것은 그저 거대한 해일 전에 나타나는 작은 전조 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비정상적인 코드는 백신으로 잡아낼 수 있지만 정상적인 코드는 백신으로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Digital Aging System은 디지털 자체의 근본적인 소멸을 통해서 디지털 전체의 리스크를 줄여나가겠다고 하는 일종의 캠페인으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디지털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디지털 소멸. 디지털 소멸의 위대한 첫걸음으로 기억될 선두주자, Digital Aging System.
Digital Aging System은 디지털을 늙고 병들고 소멸하게 하겠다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인간 유전자 내에 텔로미어라고 하는 소멸을 관장하는 유전체가 있는 것처럼 디지털 파일 전체에도 수명을 관장하는 요소를 삽입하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세계 최초로 디지털을 유기체로 보기 시작한 관점이고요. 학술적 가치도 대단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최초 특허로 가치를 인정받은 디지털 소멸은 Digital Aging System을 필두로 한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창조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는 다양한 정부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끄떡없는 나무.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나무보다 더 크고 넓게 뻗은 뿌리 덕분. 디지털 소멸의 창시자 송명빈이 내다보는 디지털 소멸의 미래는?
우리는 현재 논의되고 있는 잊혀질 권리를 넘어서 세계 최초로 디지털 소멸이라고 하는 장르를 개척하고자 합니다. 현재까지 인터넷이 데이터 생성과 저장의 시장이었다면 디지털 소멸은 데칼코마니의 나머지 반쪽처럼 이제 막 새롭게 열리기 시작한 거대한 시장인 것입니다. 이 거대하고 무궁무진한 가능성의 미래를 민간과 정부와 학계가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디지털 소멸의 강국이 되길 희망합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화두, 디지털 소멸. 그 놀라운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